안녕하세요. 삼십삼 기 DTS 두 번째 애찬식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네, 주목해 주시고요. 네, 주목해 주시고 계신가요? 예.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칠 주 만에 갖는 러브피스트 너무 기대가 되네요. 여러분, 우리가 누군지 궁금하시죠? <laughs> 네.
음, 조금 어색하지만 예쁘게 봐주시고요. 저는 이번 러브피스트 호스테스를 맡게 된 좀 동안이지만 자매 중에 나이가 제일 많은 강미애라고 합니다. <laughs>
네, 정말 어려 보이시군요. 네, 이번에 저는 호스트를 맡게 된 삼십삼 개 얼굴 이승훈입니다. 아. 네, 여기가 사회자로 선다는 게 아무나 선다는 게 아니라 너무나 영광스러운 자리인 것 같아요, 미애자매님.
네, 그런 것 같아요, 송현지님. 정말 음, 이 자리가 아무나 서는 자리가 아닌데 이건 하나님의 영광으로 이 자리에 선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Thank you, Jesus. <laughs>
삼십삼 기 DTS 형제 자매님들 입장해주세요.
형제 자매님들 입장해주세요.
앞에 쓰셔야 됩니다. 예. 아, 예.
어, 저는 정말 많은 것들을 어, 깨어지는 것들을 저 자신 깨어지는 저 자신을 만나 보았습니다. 특별히 어, 제가 마음이 굉장히 딱딱해지고 사역에 지쳐 있으면서 있었었는데 십이 주 동안 저희 마음을 많이 예, 만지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전도여행은 정말 기대됩니다. 하나님께서 예, 놀라운 약속을 우리에게 하셨는데 예, 정말 그 믿음대로 행하면 예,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시리라고 하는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저희가 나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이 기대합니다.
제 이름은 권명희고요. 십이 주 동안 저도 깨어짐의 학교에 들어와서 음, 순종에 관한 것들에 대해서 많이 배우고 그리고 많이 성장한 것 같아서 되게 좋았습니다. 그리고 어, 선교 여행을 통해서 하나님이 정말 더 큰 그림으로 저에게 보여주신 것들을 행하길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제 이름은 이우주고요. 어, 저도 십이 주 동안 강의를 들으면서 그리고 예, 조용히 해주시고요. 예, 십이 주 동안 어, 좀 제 마음에 있던 것들을 다 주님 앞에 내놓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마음이 더 편안해졌던 것 같고, 어, 또 하나님한테 순종하는 것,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좀 더 깨달았던 것 같고요. 어, 전도여행도 저도 역시 기대되고요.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 팀 가운데 역사해 주실지 정말 기대가 되는 전도여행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김은성이고요. 어, 삼십삼 기 막내예요. <laughs> 어, 저는 <laughs> 여기 와서 어, 제가 살아있다는 걸 많이 느껴요. 밥을 찾아서 먹고 배고프면은 막 배고프다고 음식을 먹고 잠도 많이 자고 <laughs> 너무 먹어서 지금 살이 쪄가지고 옷이 안 맞는데 음, 하나님이 저를 만드신 거에 대해서 느끼는 십이 주였어요. 그리고 전도여행을 다니면서 좀, 어, 드는 생각은 가기 싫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음, 하나님의 마음을 듣고 하나님의 생각을 듣고 난 이후에는 전도여행이 너무 기대되고 음, 그 시간들로 인해서 또 저의 모습이 어떻게 변할지, 저의 생각들이 어떻게 변할지 제가 예상할 수 없고 예측할 수 없지만 정말 너무나도 기대되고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전진이라고 하고요. 어, 저도 이 십이 주 동안에 어, 많은 걸 배우고 또 어, 하나님과 이렇게 하나님의 음성, 음성을 듣는 삶이라는 걸 좀 배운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너무 좋고요. 그리고 전도여행 가서도 또 어떻게 또 저와 저희 이렇게 팀들을 어떻게 사용하실까 하는 그런 음, 믿음, 신뢰함과 그 기대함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음, 김미주라고 합니다. 음, 여기에 와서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배웠고 또 제가 하나님과 같이 걷고 뛰는 법을 배웠던 것 같습니다. 전도여행에 관해서는 음, 이곳에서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아, 배웠기 때문에 전도여행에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선하게 또 좋은 것으로 채워주실지 좀 기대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조현우입니다. 아, 저는 이집트 미션팀이고요. 어, 저도 십이 주 동안 어, 저한테는 어, 한 단어로 이렇게 마, 말하, 마, 말하자면 은혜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저한테는 어, 새로운 삶, 새로운 길, 그리고 새로운 마음, 그리고 새, 새로운 눈, 그것을 허락하여 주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번 전도 여행을 통해서 그것을 실제적으로 경험하고 그, 그 삶으로 나아가는 발자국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정말로 하나님께서 어, 능력 행, 행하시는 분이시고 지금 사-, 살아계, 살아계시고 지금도 사람들을 치유하시고 어, 병든 자를 고치시고 그리고 말이 통하지 않는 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시고 그런 것들을 보기 원하고 그것들이 사용되기 원합니다. 기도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손은정이고요. 어, 이집트의 썸장과 주방장을 맡았습니다. 어, 저는 DTS 기간 동안 어, 머릿속에, 머리로 알고 있는 하나님을 가슴속으로 들여오는 작업이 저한테는 되, 되게 큰 감동으로 다가왔는데요. 음, 이집트 선교여행을 통해서 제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나눠주는 것도 물론 중요하고, 어, 그 사람들한테 제가 이렇게 섬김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거기서 음, 하나님을 더 깊게 만나고 싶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저를 만드신 목적과 어, 저의, 저의 발길을 인도하시는 거, 어, 그런, 근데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제가 그 길에 있는 것, 그게 제가 가장 기도하는, 어, 어, 네, 기도 제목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 권성우라 합니다. 제가 십이 주 동안 배운 거는 하나님에 대해 알게 되었고 또 이번 전도 기간 동안 더욱더 하나님과 친밀해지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정미라고 합니다. 십이 주 동안 강의 들으면서 음, 한마디로 표현하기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매주 강의 들으면서 저한테 하나님이 행하셔야 할 것들에 대해서 그리고 부분 부분 저를 너무 많이 만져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강의가 끝날 때쯤 되니까 처음엔 힘들었는데 많이 아쉬운 생각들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 또한 전도여행에서 그냥 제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랑을 정말 많이 느끼고 싶고 또 그 사랑을 거기 그곳에 있는 현지인들한테 많이 나눠주고 오고 싶은 마음이 커요. 같이 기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신상우라고 하고요. 어, 십이 주 강의 기간 동안에 어, 많이 새로운 것들을, 하나님에 대한 새로운 것들을 많이 알게 돼서 참 좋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어, 전도여행에서는 어, 제 개인적으로 믿음의, 믿음이 성장될 수 있는 어, 그런 또 한 번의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십이 주 동안 정말 많은 것을 깨달았던 것 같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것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OUTREACH 가서도 정말 저에게 펼쳐질 놀라운 일들이 기대가 너무나 되고요. 많이 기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음, 저도 음, 그동안 십이 주의 기간이 참 짧지만 긴 것 같기도 하고 길지만 짧았던 것 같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저를 많이 만지시고 계신다는 걸 느꼈고, 음, 저는 탄자니아로 가는데 탄자니아 가서도 하나님이 저를 어떻게 사용하시고 어떻게 계획하고 계시는지를 좀 더 음, 깊게 알고 싶은 마음입니다. 그래서 저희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고요. 제 삼십삼 기 인사하고 자-, 자리 착석하겠습니다. <laughs> 저는 인사.